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자, 강스템바이오텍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어, 강스템바이오텍은 정말 시장 참여자들, 특히 이제 제약바이오, 특히나 이제 옛날에 이제 이천십칠 년, 십팔 년, 뭐 십구 년, 근 정말 이제 이천이십일 년까지만 하더라도 살짝 좀 이제 아, 수급을 많이 받았던 그런 친구입니다. 아, 강스템바이오텍도 이제 아, 이천십구 년도까지만 하더라도 좀 괜찮은 주가 흐름을 좀 이제 보여줬는데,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한국에 상장된 코스닥에 놓여있는 어떤 이제 제약바이오주 같은 경우에는 상장, 상장된 연구소로서의 느낌이 강해요. 이거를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. 왜냐면 어, 정말 이제 나 제약바이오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기업들 치고 정말 실제로 매출이라든지 어떤 실적을 보여서 본인들이 벌어들인 돈으로 다시 이제 뭐 연구 개발을 하고 알앤디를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선순환을 그리는 제약 회사가 별로 없어요. 물론 이제 기존에 뭐 대웅제약, 한미약품, 뭐 제이더블유 중외제약, 뭐 유한양행 이런 친구들이야 뭐 이제 그런 사이클로 진입을 했지만, 이게 규모가 작다고 해서 그걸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. 규모가 작으면 작은 대로 그런 선순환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습니-, 있습니다만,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는데, 아, 아쉽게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들, 그리고 그러한 모습을 보여준 친구들이 존재하지 않는다. 예. 메디포스트 같은 경우도 옛날에 이제 거스이딩크 무릎치료 줄기세포를 해줬다라고 했던 측면에서 굉장히 좀 이제 시장에 주목을 받았던 그런 친구들인데, 뭐 지금에 와서 뭐 이제 어떻게 됐느냐. 사실 뭐 주식으로 봤을 때는 진짜 재미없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좀 질이 멸렬한 그런 모습의 연속선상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 편이 좀 맞는 것 같아요. 오히려 메디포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본인들이 좀 이제 매출을 발생을 하고는 있습니다만, 어, 영업이익이라든지 당기순이익으로 따지고 들면은 흐름이 좀 이제 좋게 나오고 있지는 않는 상황인데, 이 친구들도 임상 삼 상 성공했을 때 당시만 하더라도 또 이때는 시장이 그렇게 성숙, 지금도 성숙하지 않지만 이때는 더 설레발로 넘쳐 흘렀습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무릎 연골, 아, 치료제 이런 것들을 이제 상용화 시키겠다라고 해서 임상 삼 상 성공시키고 좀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이제 십만 칠천 원 선까지 이제 올라갔던 그런, 어, 흐름들을 보여주는데, 이때는 상한가 제도가 십오 퍼센트였어요. 상한가, 상한가가 시-, 어, 플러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였던 그런 시기였는데, 그러니까 올라가기가 훨씬 더 이제 어려웠죠. 지금은 상한가 제도가 삼십 퍼센트인데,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측면에서, 어, 이 친구는 계속 이제 흐름 다 잡아낼 수 있겠다, 좀 괜찮겠다라고 이제 볼 수는 있겠습니다만 딱 거기뿐이다. 어, 그것뿐이고 뭐 더 추가적으로 해나갈 수 있는 부분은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좀 이제, 어, 저조했다라는 게 어, 지난 십 년간의 데이터를 통해서 증명이 된 그런 사례고요. 그리고 이제 흑자가 난 적이 별로 없습니다. 예. 자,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은, 어, 강스템바이오텍의 선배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바이오 업체 중에 이제 선배라고 할 수 있는 선배 바이오 업체 중에 정말, 어, 좋은 모습 보여줘서 야 봐라 우리 이렇게 했지 않느냐라고 할 수 있는 친구가 없어요. 아 무슨 이렇게까지 들어가나 싶을 정도로 좀 이제 재미없는 흐름을 보여줬는데, 그나마 이제 강경선 의장님, 저는 그냥 의장님이라고 할게요. 강스템바이오텍의 이 강이 이제, 어, 강 의장님의 강경선의 강자를 따온 거니까 이분이 정말 어마어마하신 분입니다. 정말 우리나라 삼 대 줄기세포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황우석 교수, 라정창 박사, 그다음 마지막 저기 강경선 교수인데, 강경선 교수님이 그 라정창 박사 네이처셀 아시죠? 임상 삼 상 성공시켜가지고 뭐 이제 코코팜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뭐, 뭐 화장품도 팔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친구인데, 그 친구 그 라정창 박사의 기술 고문이 강경선 의장님이셨거든요. 그래서 그분이 이제 하시다가 아 그냥 내가 해야겠다라고 해서 이제 딱 차린 거예요. 그런 이제 연구개발팀을 이끄는 교수님이 실제적으로, 어, 기업으로 탈바꿈시켜서 이렇게 이제, 어, 상장시킨 사례가 강경선 의장문, 강경선 의장님만 있는 게 아니라, 즉, 가-, 바-, 뭐 박셀바이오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거의 이제 코스닥의 전체 기업 개수 중에 한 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상당히 많은, 어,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렇게 저는 이제 보고 싶고, 근데 또 한편으로는 강경선 의장님이 줄기세포에서 이제, 어, 그 황우석 박사를 이제 물리치고, 어, 성체줄기세포는 이제 배아줄기세포랑 대비했을 때 윤리적인 문-, 움직임이 없다라고 했었고, 실제로 이제 강경선 의장님이 굉장히 황우석 박사 공-, 공격을 많이 했어요. 예, 결과적으로는, 어, 강경선 의장이 이제 독보적인 입장을 차지를 했는데, 문제는 이제 돈이 없다 보니까, 어, 이거 좀 유상증자를 꽤 많이 했어요. 어, 가장 최근에 이제 실시를 한 유상증자 이전에도 두세 번씩 이제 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래 주가가 이만 원대를 그리다가도 이게 사실 이제 유상증자 때문에 떨어졌다라고 해도 과언은 아닌데, 또 이제 한편으로는 임상 삼 상을 한번 실패했었습니다. 예, 에이디주라고 해서 아토피 중증 치료제를 이제, 어, 임상 삼 상을 하는데, 어, 회사의 말에, 회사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이게 이, 임상 이 상까지만 했을 때만 하더라도 연구기관 딱 하나다. 아, 임상기관이 딱 하나여서 우리가 바로 다이렉트로 이제 꽂아주면은 그걸 이제 투여해가지고, 어, 굉장히 좀 약 효과가 유지가 되는 이제 그런 효과를 보였다고 한다면, 임상 삼 상 때부터는, 어, 임상 삼 상 진행하는 기관이 이십 개가 넘어갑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인원도 백구십 명이 넘었고요. 지금은 이제 삼백 명 단위인데 이때는 백구십 명 정도였거든요.
그렇게 이제 딱 뿌리는, 약을 뿌리는 과정에서 이게 액상으로 하다 보니까 좀 이제 줄기세포가 약 효과가 좀 이제 무력화돼서 좀 약 효과가 좀 이제 증명이 되지 않았다라는 이제, 어, 이유를 이제 얘기를 하시고, 그 원인은 아, 동결제형으로 안 해서다. 아, 상온 보관 내지는 이제 보관 과정에서 이제 운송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다. 약 자체는 문제가 없다라고 해서 동결제형으로 라고 해서 극저온으로 이제 냉동을 시켜가지고 각 연구기관에 뿌리는 거예요. 콜드 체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게 해서 지금은 뭐 나름, 어, 약 효과가 제법 괜찮게 나오고 있다라는 이제 소식이 심심찮게 들리고 있어서 올해 상반기에 좀 이제 결론이 난다, 뭐 이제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, 아직까지는 막 이렇게 확실하게 막 이제 결론을 내서 이제 아, 우리 정말 아, 대박입니다, 뭐 이렇게까지는 좀 안 나온 거예요. 여기 보시면 임상 삼 상 유효성 입증 실패했다고 십구 년도에 얘기를 했죠. 근데 뭐 일단은 이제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이 됐긴 했어요. 이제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은 이거는 이제 임상 삼 상 성공했다라고 보면 안 되고요. 어, 정말 이제 답 없는 분들, 정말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모든 약을 투여해봤는데도 약 효과가 없어서 정말 고통스러움 속에 이제 살고 계신 분들한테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치료 목적으로 이런 거 지금 신약 진행 중인 거 있는데 한번 해보시겠어요? 라는, 아, 수많은, 어, 시험군 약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. 예, 중요한 거는 품목 허가가 돼야, 엔디에이가 돼야 된다라는 점. 네. 아, 좀 분위기는 좋아요. 예, 분위기는 좋습니다. 이제 그런 차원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최대 주주 자리를 뺏겼잖아요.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예전에 설명을 드렸는데 이건 오히려 좋은 겁니다. 예. 지금 이제 강스템바이오텍은 지금 상태에서 더 이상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요. 어, 지금 이제 강경선 외 십삼 인 이제 자기 이제 크루들, 그러니까 크루라고 하죠. 어, 요즘 말로 크루라고 해요. 크루. 어, 우리 크루다. 어, 우리 이제 그룹 원이다라고 하는데 이제 가-, 강경선 사단이라고 보통 이제 얘기를 하는데 원래 이십사 퍼센트였어요. 강경선 의장님이 이십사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 물 타고, 그러니까 유상증자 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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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니까 이제 오 점 팔구까지 이제 간 거고, 이 상황에서 세종, 세종텔레콤 제사 이동통신, 어, 테마주로 유명하죠. 이제 그쪽에서 이제 팔백만 주를 딱 십삼억 들여서 이 기업을 먹은 겁니다. 예, 근데 참 십삼억에 이 회사 들어간다라는 거 좀 전략적인 판단이 될 수도 있는데, 아니 그냥 십, 그냥 이제 이십억이 채 안 넘는 돈으로 이런 이제 첨단, 어, 바이오텍에 진, 진입을 했다라는 것 자체도 굉장히 좀 이제 유의미한 결과를 기대할 수 있겠다라고 좀 볼 수 있는데, 중요한 건 뭐냐면, 어, 자금 소스, 자금으로 인한 이슈는 해소됐다는 거예요. 세종이 뭐 돈이 없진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를 점유를 하게 되면 결국은 이제 법인이잖아요. 강경선 개인 지적재산권도 있지만 거의 대다수는 강스템바이오텍이라는 법인의 특허란 말이죠. 지금 진행하고 있는 임상 삼 상 뭐 골관절염, 그다음에 뭐 아토피 피부제, 그다음에 이제 뭐 류마티스 관절염, 이거 전부 다 법인격이란 말이에요. 법인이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세종이 그거 먹고 나른다라기보다는 강경선이 있는 이 강스템 바이오텍에 빨대를 꽂고 계속 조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사실 그러려고 샀다라고 저는 봐요. 왜냐면 정말 기술만 쪽 빼먹고 버린다, 그게 성립이 되려면 일단 세종이 강스템 바이오텍에 준하는 인프라가 있어야 됩니다. 예. 아, 너네 없어. 너네 버려도 어, 너네 꺼져. 어, 우리가 다 해먹을 거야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능력 없어요. 예. 강경선은 세계 삼 대, 그러니까 바, 주, 바이오 특허를 세계에서 세 번째로 많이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. 강경선 교수님이. 그래서 이분이랑 척을 져서 세종이 좋을 게 없어요. 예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렇기 때문에 그냥 빨대 꽂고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가능성이 좀 높다. 왜냐하면 능력이 안 되니까. 능력이 됐으면 세종도 강경선만큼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본인들 나름대로의 줄기세포 인프라 시설을 굴리고 연구원들 가지고 있고 이러면 이제 야 꺼져. 아니 야, 꺼지라고 말도 안 해. 아 지금부터 저희가 할게요. 어, 뭐, 뭐 항의하면 아, 어, 법적으로 문제 없기 때문에 예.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걸 못 하는 거야. 왜냐면은 비빌 언덕이 없으니까. 음, 그냥 적대적 공생이 될 가능성도 높고 강경선 의장님을 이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주주 입장에서는 아, 재무구조 문제는 해결됐다. 저는 이렇게 과감하게 얘기를 합니다. 예. 왜냐면 세종이 막 그렇게 막 장사 못하는 그런 친구는 아니거든요. 어, 장사 나름 잘해요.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